엄마, 왜 삐졌어? 엄마, 나랑 말 안 할 거야? 엄마, 엄마, 왜 삐졌어? 엄마, 왜 삐졌을까? 아, 엄마, 엄마 왜 삐졌어? 아이고, 엄마 왜 삐졌을까? 우리 엄마, 우리 엄마 왜 삐졌을까? 아, 참, 이불까지 뒤집어 쓰셨네. 우리 엄마가 절대 쳐다볼 생각을 안 하는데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풀리려나? 엄마, 엄마 왜 삐졌어요? 응? 엄마 삐지면 절대 내 얼굴을 겉도도 안 보더라. 아, 참, 우리 여사님. 아이, 참, 왜 삐졌을까? 이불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많이 더웠나 보다. 엄마, 그치? 엄마, 아들이랑 대화 안 할 거야? 어, 왜 삐졌을까? 어머, 한숨 쉬는 거 봐. 큰일 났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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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삐졌어? 자꾸 그럴 거야? 엄마, 나 지금 왜 삐졌어만 한 백 번 얘기한 것 같아, 엄마. 또 한숨 쉬네. 어쩔 수 없지 뭐. 다 익어 가는데 나 혼자 먹는 수밖에. 아, 이게 무슨 냄새일까? 음, 물을 먼, 너무 많이 넣었나? 엄마 걱정하느라 물 조절할 집중력이 없었나 보다. 헉, 소리 봐, 소리. 이야. 와. 와, 진짜 잘 익었다. 와.
음, 음. 어, 야, 음, 음. 대박이네. 오, 나 혼자 먹기 너무 아깝다. 와, 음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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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Hello, it's me.
야, 야, 두 개 끓였는데 모자르겠어.
Hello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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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Hello.
아,
Hello.
본 거 같은데? 좀 잘리나? 아, 맛있다. 음, 국물, 국물. 야. 우와. 하, 마약이야.
다 처먹었다, 씨, 이 새끼야!
<laughs> 아, 그줄 알고 여사님 거 딱 준비해왔지. 아, 드디어 삐진 거 부르셨구만.
씨, 깜짝이야.
아, 아.
혼자 다 처먹었다, 이 새끼야! 야!
음, 맛있지?
음.
면 딱 잘 익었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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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다 처먹을 뻔했네.
아, 아, 너무 맛있다.
김치도 갖고 와!
어?
김치.
아, 다 먹으면 안 돼?
알았어.
자.
널 못 먹을 뻔했네.
음.
음.
음. 아, 저 라면 김치야. 음.
역시 김치랑 먹어야 돼.
음. 음.
음, 너무 맛있어.
음. 아, 민다.
음.
넌 어디 갔어?
잘 먹었어, 엄마가. 네가 먼저 많이 먹었잖아.
인정. 아, 아우, 죽인다.
아우. 십 년 열받은 게 다 풀릴라 그래.
아, 아, 씨, 세 개 끓일걸. 생각 못했다. 엄마랑 먹는다는 걸. 두 개면 될 거라고 생각했어.
네 개 끓여도 괜찮거든?
아, 아, 아. 그래도 엄마 삐진 거 풀렸네. 아, 엄마 삐진 거 풀린 거지? 와, 먹고 빠진 거야 지금? 와, 대박이다. 먹을 때 친한 척하고 다시 들어놓는 거는 뭐야 도대체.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아.